네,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네, 오늘 정말 너무 감사하게 저희가 이곳 여수에서 거의 미니 콘서트 겸 이런 시간을 갖게 된 것 같은데, 네, 다시 한번 2012년 여수 세계 박람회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보니까 되게 나이가 어리신 분들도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사실 물론 이 나이 때는 해양에 큰 별 관심이 없고 우리 <laughs> 음악에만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일 테지만 여러분이 자라서 우리나라를 책임지실 분들이기 때문에 꼭 우리 해양에, 이 자연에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갖고 또 이 안에서 정말 우리 해양에 관련된 정말 아주 큰 학자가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처음부터 저희 춤을 추지 않을 거예요. 아마 저희 반주를 들으시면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5곡을 들려드렸는데 이번 마지막 곡만큼은 여러분이 노래를 저희한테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슨 노래인지 알아요? 잘 부를 수 있어요? 원더걸스보다 더 잘 부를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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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I want nobody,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nobody but you. 나는 사랑이 싫어, 네가 아니면 싫어. I want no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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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body. 오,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네, 그럼 저희가 정말 제대로 불러보겠습니다. 반주 주세요. 음악 주세요.